이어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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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아리 하라리요 아리 하리 아라지요.
독도강 한번 작업해 봐심. 작업은 아니어도 강 한번 물에 들어봐심. 이번 대만 가도 바닥 옆으로 영어연 차 지나가나 가이드신들에 여기 해녀들 투성 성지도 잡느냐 물어봐 주기게. 천, 천상 해녀. <laughs>
어멍이영 손꼭 심엉 바당들에 걸어가주 갱이들이 돌아나난.
앞바다에 차귀도가 보이는 한경면 고산리입니다. 이 바다를 터전으로 살아온 고산어촌계 해녀 한 분을 만나볼 텐데요. 오늘의 주인공인 박인숙 해녀, 뭔가를 정리 중이신 것 같은데 아이고, 저 무거운 항아리를 번쩍 드시네.
이건 진짜 항아리가 아니게. 이건 만든 거나 제작해 온 거나 진짜 항아리는 여기 이쪽이게. 이거는 이제 육지 공연 가거나 또 외국 공연 가거나 하면은 이거 가정강 걔는 해녀 홍보하면서 외국도 나간 공연하고 육지도 나간 공연하고 오돌 돌기도 하고 노 젓는 거, 내, 내 형 노 젓는 거, 노 배워 주카. 예, 여기가 창고 소품들.
자세히 살펴보니 예전에 제주에서 사용하던 물건들이 많습니다. 항아리며 물 깃던 물허벅도 보이고 이런 물건 요즘은 거의 보기 힘들죠.
이 안에도 사람보다 나사 외국까지 댕기고 야이도 멜로리기. 예.
지금 이것도 어디 갔다 온 거 닮았는데 지금 이건 어디 갔다 온 거 맛이?
대만 공연 우리 십팔 일 날 간 십구 일 날 공연하고 퍼레이드 이십 날 또시 퍼레이드 하고.
작년 십이월.
어, 이젠 작년 될 거, 작년 십이월.
고산 해녀들이 활동하고 있는 차귀도 해녀소리 보존회는 이천십팔 년에 설립됐는데요. 수십 차례의 국내 공연은 물론 캐나다, 프랑스, 대만까지 초청될 정도로 국내외에서 실력 있는 공연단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박인숙 해녀는 벌써 사 년째 이 소리보존회 회장직을 맡고 있는데요.
이건 나 거, 이거. 나 태워.
태학구나 막 상군 닮은디.
예. <laughs> 상군이 뭐 말 뭔게. 상군은 상군이지기. 친정은 용수. 용수. 아버지가 배불이난 어머니 물질러고 옛날은 막 몸이 하, 한우나 몸저무랑 혼배 시꺼우면 이제 우리 거라 그거 다 풀행어요. 다 푸엉 이젠 우빠따리 다 올리면 이젠 쇠구름 마루 이젠 그거 다 씻어강 세경 밭디강 다 꼴고 경험은 물질은 배워 죽이게.
그럼 삼촌은 어머님은 해녀셨고 형제분들도 그러면 해녀셨어요?
예. 응. 언니, 큰언니, 셋언니, 나 밑에 동생들은 안 해주기.
무서우지?
가는 고등학교까지 나오는 물질 흑형해요. 경험한 그자 꾸준히 하는 건 우리 시성제. 큰언니, 셋언니, 나.
그럼 삼촌 셋째구나.
어, 또 중에 나 셋째.
그러면 삼촌도 조금만 더 늦게 태어나시면 물질 안 했을 수도 있겠다.
응. 아닐 수도 있었죠. 고삼만 시집 아니어도 아닐 수도 있죠. 죽이게. 억울하진 않아요. 이젠 막 자랑스럽죠. UNESCO 등재되고 이제 우리 이제 소리 보존해 여건에 아니 간대어시 외국 다 댕기고 공연 노래 댕기고 코난 너무 자랑스러워. 너무 잘 잊었구나 하는 생각을 들어.
물질 경력 오십구 년, 어머니와 언니들을 따라 당연하게 물질을 시작해 평생 바다 곁에서 살아왔습니다. 세월이 지나고 보니 그때 만약 해녀를 하지 않았다면 어찌 살았을까 하는 생각이 지금은 들기도 하는데요.
결혼하여 나기 서운의 다난 간에 학교 다닐 때 마흔다섯에 일 분간 한 십 년 댕겨졌을 거라. 놈이 집이 한 십 년 살고 또시 씨아지방네 집이 오란 한 오 년 살고 경어엔 집터 산 그때 이백삼십만 원 준 집터 산 거라. 이제 사는지 경어엔 집을 지서 죽이게 단층만 지성 살게는 한 이 층 험쳐 올리게 해연 이 층까지 지, 올린 거라. 걔나 오고 빚 나본 거 아니? 우리 아저씨는 콩알 많이 해놓으나 그것이 빚더시 살단 겁나본 거라. 경업이는 얘는 아기들이랑 사람 십서 사람 십이 나강 집값을 강 벌어놓고다. 나 몸만 들이면 나 몸만 노력하면 돈이 벌어올 거난 게 경어야. 견 일 분 댕기 시작해 죽이게.
와, 완전 여장부셨네. 멋있다. 그렇게 박인숙 해녀는 일본을 오가며 차곡차곡 빚을 갚고 아이들까지 키워 지금의 살림을 일궜습니다.
오약하다가 경기에 간 탁 샘는 거라. 우리 이 바닥은 우리 바닥이고 이 바닥은 노미 바닥인데 이 바닥은 해녀가 어서 저 바닥 강 도둑질러요 그래. <laughs> 걔나 가난 간배로면 전복이 그자 여기 착 여기 착 여기 착 전복이 막 대닥이 진 거라. 이제 비창으로 이제 막 터난 이제 무조건 그 터난 영에는 안 나왔주기. 오고 지커래 온 거 아니? 배가 이제 뽀두가 하나 이제 지커래 와비난 아이고 이젠 큰일 났지. 이젠 우린 이젠 걸리면 한국들이 심원 보내불고 큰일 났죠. 삐꾸가 이 일로 저만연 삐꾸가 넓작한 거 이시나 그 아래 들어간 거라. 태왁도 그 아래 간 숨기고 다 숨겨 그뒤 가만히 쉬어. 우리 나와게 나오자면 우리도 아니 나오나 가보라구나 이제 걔나 이제 다마짱 이 지방이요 뭐 이 지방이요. 아홉이 이빠이 상은 막 이젠 짓거전 아홉이 이빠이 있잖아 뭐 짓거전 경험 뭐 가민 그 바닥은 가민 맨날 그디만 강 세와 강 도둑질 해요 그래. 응.
그때 같이 가셨던 이제 동료 해녀들 지금도 만나고 연락하고 하세요?
네. 저 어디고 신산이 금마 정금마 성금마 성금마 걷지 간 사람 밥 허여 그네 걷지 환방에 자고 치마 넣켜요.
성금마 삼촌.
밥도 지만 넣켜 설거지도 지만 넣켜. 그 잘도 찾고 그땐 진짜로 몸이 막 너무 너무 빠져버려. 너무 빠져버리신디 요번엔 텔레비에 나오는 거 보면 뚱뚱해비난 아 긴가 아닌가 했지 이게. 금마영은 하는디 긴가 아닌가 하여. 금마야 아이고야 너 오래간만이야. 너 텔레비에 보나 무사경 몸이 불어불어시게. 아이고야 쫄쫄 여건에 막 물질도 잘 나고 너만 다 학경허 여건에 난 하지 못하게 난 일본 가도 호강으로 살아놔시게 돈만 벌어놔시네. 금마야 사랑한다. <laughs>
와, 두 분이 함께 물질을 하셨군요. 보통 인연이 아니네요. 삶의 힘든 고비마다 믿고 헤쳐나갈 수 있도록 힘이 돼줬던 바다. 그 누구보다 든든한 지원군이었습니다.
저 바닥 가민 게 물건이 하나인 게 저디가 조축이게 차고서 한 바퀴 비행 돌아. 나 친정에 있을 때는 아버지 배로 오면 난 이제도록 생각나는 게 어머니하고 간 물질러먹 밥 태워 먹 먹어난 것이 제일 생각이 나.
저 차귀도에.
차귀도에서 그게 생각나. 결혼하연 우리 떨 밴 때 그땐 무슨 아기 배여도 물에 경 내려가면 전복 씻고 올라가면 전복 끼고 그냥 전복이 착착 붙어져 이신 거라. 경우엔 그 돈 벌어던 놔뒀단 <laughs> 애기나 난 그거로 생활비여요. <laughs> 아이고.
마치 내 속을 훤히 꿰뚫고 있는 것처럼 어쩜 그렇게 바다는 매 순간 손을 내밀어 줬을까요?
그럼 이게 그 이 층 집?
이 층 집 이거, 이거 이 층 집. 아이고.
일본 물질을 다니며 어렵게 빚을 갚았다는 집입니다. 지금은 보기만 해도 마음이 뿌듯한데요.
남의 집 살다가 이 새 집 지으라 막 좁디가.
아이고, 이 디오난 높은 높은 해요. 천장 얕은 집이 살아나나. 저 마뉴한 첫날 밤이. 저 마뉴한 영어영 누나 높은 높은 해요. 저 마뉴한. 걔도 물질 헌한 참 이만한 집도 나왔죠. 경아님이 어떤 행 나와게. 나 자신이 자랑스러워. 옛날은 부끄러운 게 물질 허임고랭도 좀 어디 가면 바깥에 가면 고짜 아니나 죽이게. 경혜신데 이제 뭐 해녀우다. 우리 공연도 힘쓰다. 자신만만하게. 예.
그럼요. 훌륭하고 자랑스러운 해녀죠.
언니! 어따? 오두반 신디 전화도 안 받고. 우리 언니 그디 가수가?
우리 언니 아구 아기 데려왔죠. 이들이시죠.
이 집들에 보냈어. 예. 어디 가남수가 전화도 안 걷고.
이 집이 이 집이 사, 이 사진들 사진 찍으면 아이고야.
언니 고압이나.
삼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떤 우리 저, 그 사람이 전 나와 게.
우리 언니의 제일 큰 언니. 저 이 한림수협에서 물질도 일 등이라는.
아이고 이제 나이들은 못합니다 게. 물질은 냥 막 어린 때부터는 몇 살에 사이저신데 모르거라 한 열네 살에부터 배워저신가?
열네 살.
예.
지금 같이 물질 하는 거 맛이?
거치 물질로.
아.
공연도 거치 하고.
공연도 맛이?
공연도.
예.
그 삼촌도 이번에 대만 갔다 와서 와.
예.
헌바당에서 물질 험인 게 자꾸 물 살펴지죽이게 전인 물건 잘라다 못하는 어떤 때 나가 막 구해놔. 아. 잘 얻어놓는데 싹하게 물건이 줄여보니까 못해보니까.
음. 그 삼촌도 우리 동생이랑 고튼물에 들은 게 좋아 맛이?
예.
좋아 맛이. 많이 하면은 기분이 좋아.
아, 삼촌은 반대로 동생이 많이 하면 기분이 좋으시구나.
예.
언니 어머니나 마찬가지인데 육지형 댕기면 우리 옷들 사다 주고 뭐신거고 허난 우리는 옷은 곱게 입은 댕겨 죽이게.
음.
언니가 육지간 돈 벌어오면 들어오면 우리 적 시어미 막 우리 언니 육지간 돈 벌어놓으라 니가 해줬죠 하면 막 아이들 신데 자랑하고.
그때는 돈 많이 벌어봤자 동생들이 많으니까 한 가지씩만 해도 그강 번 것이 다 들어가. 좋은 것들은 무사하고 기자 신헌배나 무신 것 아무거라도 한 가지씩만 다 해다 주는 거라.
자매이자 해녀 동료로 누구보다 그 사정을 잘 알기에 늘 서로를 생각하고 보듬어 줍니다.
뭐 육지도 해외도 막 공연 가잖아요.
예.
그 연세가 좀 있으신데 거기 나갈 때 힘들지 않아 맛이?
더 좋아 맛이.
뭐가?
우리 우리 같이 젊은 사람들이 같이 생활해 주니까.
음, 제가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될것 같이.
어. 무신부터.
뭐 노래나 두 분이서.
이어도사나 이어도사나
이어도 사나, 이어 사나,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이어도사나 이어도사나 요넬 녀석 내 어딜 가리 자기도 바다 어서 나가자
요네저성 내 어디 가리 자기도 바다 어서 나가자.
이어도사나 이어도사나 저라 저라 치여라 배겨라 쿵쿵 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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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라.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저라 저라 치여라 배겨라 쿵쿵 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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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라.
해녀 전성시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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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